SPT, NUT는요, 상대밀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래 지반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. 네? 네, 주로 모래 지반. 근데 평판재하시험의 캐치라는 건 뭐냐면요. 근데 요거가 다진도 판정 방법에 해당되는다. 그죠? 다진도 판정 방법 얘기할 때, 판정법 얘기할 때 아까 상대밀도도 있었고, 그 다음에 CBR도 있었고, 그 다음에 PBT도 있었는데 이 PBT가 바로 요거다. 네? 예. 그래가지고 그 뒤에 보면은 제약판을 설치해서 하중강도 침하량 곡선을 구하는 공부잖아요. 예. 요런 정의. 네, PBT 개념이 뭐냐? 그죠? <clears throat> 그죠? 평판에다가 하중을 가해서 우리가 침하량을 우리가 추적해가지고요. 여기서 지지력을 판단하는 거예요. 요 내용이. 그러면 하중강도 침하량 곡선이 이렇게 있다. 하중강도고 침하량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하중강도고 침하량이야. 그래서 K는 이꼬로 P를 갖다가 S로 나눈 거야. 그래서 이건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3승이 되는 거예요. 요 그림 하나 똑바로 그리고, 그 다음에 요 정의 써줄 줄 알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은 평판 시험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평판 재하 시험을 한 다음에 지지력을 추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림 3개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. PS 곡선, 로그 P, 로그 S 곡선, SD, 로그 T법 이런 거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 시험 방법일까요? 시험 방법 하나 써주고 세 줄 글자거리고, 세 번째 이거 결과 이용은, 이 결과 이용을 어디다 쓰느냐? 한마디로 지지력 추정입니다. 지지력. 지지력 추정을 데 쓰고요. 그다음 두 번째 다진도 판정 방법에 쓰는 거예요. 응? 근데 이 말이 바로 이 말하고 똑같아요. 이거하고 똑같아요. 예, 그거 틀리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. 거기 써있잖아요. 침하량 산정, 지반 변형계수 추정, 지지력 추정, 다진도 판정의 기준이 된다. 여기는 그 말이 없지만 다진도 판정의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지지력 판정은 PS 곡선법, 로그 P, 로그 S법 이런 걸 써주는 거예요. 그죠? 예. 요거 이제 지지력 판정 방법.
판정 방법에 대해서 로그 P, 뭐 로그 S법 이런 거를 세 개를 이렇게 책에 있는 대로 써준다는 거예요. 정의, 시험 방법, 지지력 판정 방법, 결과 이용. 이것도 정의, 보정하는 방법, 결과 이용. 아까 상대밀도도 정의, 그 다음에 요거, 그죠? 결과 이용을 어떻게 하느냐, 그죠? 그래서 요 상대 밀도 같은 것도 전부 다 시험에 의해서 나온 거거든요. 그죠? 요것도 마찬가지고, 요것도 마찬가지고, 전부 다.